경우이수로 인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두팀 공을 따는 야니스가 골밑을 공략합니다. 호주 전원이 나서 보는데요. 워컵에게 막히고 맙니다. 이번엔 외곽을 노려보는 밀스죠. 쫓아가는 호주 야니스가 궁극기를 시전해버리는군요. 그리스의 공격이 매섭습니다. 1승을 향한 의지를 드러내는 야니스죠. 패스 주는 척 파고드는 랜데일 엔드원을 정립합니다 엑서 이 탑으로 빠져나온 밀스에게 연결하죠 호주 조던이 각성하는군요 흔들면서 올라가는 게 좋았습니다 디디가 공을 놓치고 마는데요 툴리오플로스가 직접 마무리하죠 유기적인 패스크을 선보이는 그리스 완벽한 3점 찬스입니다 패스 받자마자 파고드는 야니스. 이게 가능한 선수죠. 점수차가 꽤 많이 벌어진 상황. 엑섬도 반격에 나섭니다. 다시 한번 쿵당탕탕이네요. 그리스 스피네 속수무책. 여전히 점수는 17점차. 베니얼스가 패기를 보입니다. 후반전 호주는 각성할 수 있을까요? 디디의 외곽포 노장 델라베도바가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주네요 맨데일의 침착한 마무리 3쿼터에 꽤 점수차를 줄인 호주입니다 데니얼스가 오늘 상당히 과감하군요 그리스도 뭔가 보여줘야 합니다 3점 시도하는 야니스 그리고 또 궁극기를 써버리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많이 쫓아온 호주 대표팀. 밀스가 수비에서도 한건 해내고 말죠. 반드시 수비가 필요한 호주. 하지만 쇠기포를 먹힙니다. 소중한 1승을 챙긴 그리스.